저는 평소엔 드라마 쓰고 책 쓰는 사람이고요. 장혜영 의원님은 제가 10대 후반 때 제 말하자면 멘토로 잠깐 만났었어요. 이메일 쓰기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글쓰기를 잠시 가르쳐 주셨던 청년이셨고요. 그 이후로는 창작자로서 서로를 존경하면서 멀리서 응원하다가 이 사람이 정치를 시작하겠다 했을 때 왜 시작하려는지 너무 이해하니까 창작으로만 바꿀 수 있는 것엔 한계가 있으니까 시계 응원하자 해서 후원회장이 된 이슬아입니다.
장 의원을 다큐 감독 이전에 우연한 기회로 친구가 됐는데요. 그때 저에게 가장 놀라웠던 건 발달장애를 가진 동생을 시설에 두고서 혼자만 자유로운 것이 아닌가 하는 고민을 하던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한데 그게 저에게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저 같은 사람은 그렇게 열심히 혼자 동생을 면회하고 동생을 위해서 투쟁하는 모습도 감동적인데 동생의 희생의 대가로 본인이 자유롭다라는 그 문제의식이 저에겐 충격이었고 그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이자 뮤직비디오인 BTS의 봄날이라는 것에 나오는 오멜라스를 떠나는 아이들이라는 SF 장르에서의 문제의식. 한 아이의 희생을 대가로 다른 모든 사람은 행복해도 되느냐라는 문제의식과 너무나 똑같아서도 놀랐어요. 그래서 장 의원이 가지는 모두가 다 눈에 보이든 눈에 보이지 않든 그 함께 존엄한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것에 친구로서도 참 좋았지만 하나의 큰 정치가로서 저는 그때 존경의 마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 장혜영 의원하고 나하고 둘이 만나서 서로 얘기를 나누는 걸 책으로 또는 뭐로 이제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래 만났는데, 그 이제 내가 일하는 DMZ 평화생명동산 와서 이제 하는데, 그 장혜영 의원이 사람이 괜찮더구만, 내가 보기에. 모르는 걸 물어봐. 되게 잘 안 물어봐요. 그 농사에 대해서 특히 뭘 물어보더라고. 그리고 그 일을 시키면 일을 잘하진 못하는데 하느라고 노력은 하더구만. 이거 뭐 해라 이러면서 하고. 그다음에 동생을, 그 장에 있는 동생을 한번 데려왔는데 걔가 혜정인가 이름이 하여튼 뭔데 내 팔짱을 딱 껴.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말을 하는데 잘 못 알아듣겠는데 하여튼 말을 진지하게 하더라고. 나중에 그 장혜영 의원한테 들어봤더니 안심되고 마음에 드는 사람은 팔짱을 끼인대.
그래서 내 그 동생한테 점수를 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괜찮다 그렇게 생각을 했지.
간택당하셨군요.
그래서 됐어.
저는 그 현재 스타트업하고 M&A 관련해서 전문적으로 업무하고 있는 변호사로 일하고 있고요. 제가 정치학교 반전이라는 정치학교를 운영위원으로서 만들고 같이 운영하고 그랬었는데 장혜영 의원께서는 정치학교 반전의 멘토로서 같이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화도 많이 하고 뭐 정책적인 얘기나 정치적인 부분들 같이 논의하면서 많이 서로 깊은 얘기도 많이 했고 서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한국 정치에 대해서 어떻게 함께 만들어 나갈지에 대해서 좀 얘기하면서 인연을 깊게 가져가게 됐습니다.
국회의원 되시고 얼마 안 돼서 전화가 왔어요. 그 전화를 받자마자 제가 뭐 해드릴까요? 이랬어요. 저 돈 낼까요? 이랬어요. <laughs> 돈이 많지도 않지만 있는 거 털어서 내려고 했죠. 근데 후원회장을 해달라고 하셔서 전 그전까지 후원회장이 뭐 하는지 몰랐거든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 사람을 좋아하니까 덜컥 하겠다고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말씀하신 대로 주로 재계 인사, 돈 많은 분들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후원회장의 인맥만으로도 1년치 후원 통장을 거뜬히 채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후원회장을 하더라고요. 저는 전혀 몰랐죠. 그래서 이제 아마도 국회 최초로 최연소 후원회장일 것 같고, 그리고 장혜영 의원님과 저의 조합은 흑수저 콤비 아닌지 그런 생각을 했었죠. 근데 또 저희가 가진 무기들이 있죠. 저희는 언어로 싸우고 언어로 사랑하는 사람들이고, 둘이 합쳤을 때 되게 문화예술적인 파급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힘이 엄청 되고 싶다. 그리고 나도 이 사람한테서 많이 배우고 싶다. 그런 생각으로 수락을 했었습니다.
내 정치 현장에 한 번도 안 간 사람이거든. 이번에 해달라 그래서 속으로 생각은 했어요. 야, 이게 하긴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었는데, 근데 실질적인 도움은 안 될 거다 내 생각을 했어. 이 사람이 우선 돈이 없는데 돈을 만들고, 나도 돈이 없고, 또 우리 평화동산도 또 그 현 정부가 뭐 조금 교육비 대주던 거 없고, 그래서 돈을 구하러 다니는 중인데, 그 돈이 우선 없고, 그리고 후원을 한대야 뭐, 이제 잔소리는 후원을 할 수 있을 거다. 잔소리. 그리고 약간의 경험. 그래서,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주변에서 얘기를 하더라고. 큰 도움은 안 될 거라고. 주위 사람들이 날 잘 아니까. <laughs> 그래서, 에이, 그러면 하여튼 마음으로 도와주자. 돈도 없고 뭐 그렇지만 마음으로 도와주고 주위 사람들한테 얘기는 내 분명히 한다. 요번 선거가 뭐라는 거를. 요번 22대 국회의원 총선거는 요번도 그렇고 다음 대선도 그렇고 그다음 지방선거 한 세 번에 걸친 선거가 이때 대전환을 못하면 우리나라는 사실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의무감을 해도 이번 선거가 어떤 선거고 어떤 사람을 찍어줘야 되고 어떤 당을 우리가 밀어줘야 된다는 걸 말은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럼 후원회장 하겠다. 참 가까운 동료들이나 선후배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국회의원 선거 이럴 때 이게 처음이에요. 처음이자 마지막이겠네.
와서 수많은 대선이나 이런 선거에 뭐 평론도 하고 개입은 했지만 특정 국회의원을 위해서 뛴다? 어우, 이거는 아직까지 한 번도 생각을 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로서도 사실은 처음입니다. 하지만 0.1초 만에 결정했습니다. 왜냐하면 뭐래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럼 나래도 한번 몸부림 쳐보자라는 좀 마음으로 한번 해봤는데요. 저도 선생님처럼 처음이자 끝에 후원회장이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도 이제 갈라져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노장청 연대의 중요성이나 또는 희소성 이런 게 이제 이렇게 돋보이는데 사실은 좋은 세상은 노장청 연대가 원래 돼야 되는 거예요. 원래. 그러니까 지금 아주 나쁘게 가니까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다시 일깨워가지고 원래 정상적이고 좋은 거는 노장청이 같이 했던 건데 그게 무너졌으니까 우리 장혜영 의원 이 진영에서 거기서 우선 노장청을 먼저 하자. 나는 이제 육체적으로 노인데 글쎄 의식이나 이런 실천 그런 데서 내가 보기엔 어떤 땐 장, 어떤 땐 청, 어떤 땐 내 20대 애들 만나고 야 얘네들이 왜 나보다 더 늙었나? 아, 그런 걱정을 할 때가 있어요. 내가 암, 무슨 암 이제 2기 치료 중이거든. 하여튼 그것도 도움은 될 거예요. 혹시 소문이 나면 아, 그 사람이 암 2기인데 그래도 그걸 도와주겠다고 나라가 이상하게 잘못되니까 젊은 정치인을 도와주겠다고 마음이라도 그렇게 쓰는 게 괜찮은 것 같다. 그렇게나마 받아들일 거예요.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제 안에도 노장청이 열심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작가가 하는 일이라는 게 노장청의 마음을 미리 살아보도록 노력하는 것이잖아요. 전 장혜영 의원님의 일이랑 제 일이 달라 보여도 상당히 비슷한 점이 많다고 느낄 때가 많거든요. 제가 3대가 주인공인 대가족의 역사가 등장하는 이제 드라마를 쓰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근현대사를 쭉 다시 배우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장 의원님이 이번 선거에서 정말 많은 시민들에게 다가가는 마음도 그 공부랑 똑같을 거거든요. 그래서 제 안에도 노장청 다 있다. 근데 표면적으로는 아마청일 것이다. 라고 경쟁을 한번 <laughs> 해봅니다. 네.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 청청청청 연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이의 젊음이 아니라 마음의 젊음을 갖고 계시잖아요. 영원히 그 초심을 간직하고자 하는 사람들, 그런 의미에서 하나의 청청청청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고요. 그리고 좀 전에 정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갑자기 누가 생각났냐면 얼마 전에 일찍 돌아가신 정태인이라는 대한민국에 나온 걸출한 경제학자가 있는데, 정태인 그분도 마지막에 암이었는데도 끝까지 우리 장의원을 공부시키고 도와주려고 엄청 노력했거든요. 이런 우리가 모두가 이 진심을 갖고 있다면 이제는 장 의원의 시대가 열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하나만 굳이 꼽는다면 저는 기재위에서의 그 눈부신 활약, 그 중에서도 양당이 담합해서 그야말로 기득권을 더 공고히 하는 것에 대해서 장 의원이 송곳 같은 질의로 그 문제를 파헤치는 게 너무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흔히 민주당은 공공성과 복지와 민생과 일자리의 정당, 그런 이제 브랜드를 표방하고 있고 한때는 또 일부 그랬던 적이 있었죠. 근데 지금은 그런 어떤 혼이 다 사라진 상황. 그랬을 때 장 의원이 양당이 담합해서 공공임대주택과 그리고 부의 어떤 되물림 이런 것들을 더욱더 악화시키는 것에서 분노해서 그에 대해서 문제 제기했던 장 의원의 그 빛나는 연설, 그걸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도 기재위에서의 활약 중에 그 국감에서 질의를 하시는 모습이 기억이 나요. 이 장면이 너무 인상적이라 슬픔을 모르는 수장들이란 제목으로 칼럼을 썼었는데, 왜냐면 그 국감에서 앉아있는 국회의원들에게 흐르는 게 보통 숫자 속에서 사람을 전혀 읽지 않는 그 건조함 같은 것인데, 이 숫자가 어떤 일상의 실질적인 불행을 의미하는지 그 이미지를 그릴 수 있는 사람이 질의를 하고 있다고 느껴서 국감을 보면서 제가 같이 운 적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 장면이 상당히 기억에 남습니다. 네.
나도 사실 국정감에 피감민으로 몇 번 나가본 사람인데 그거 그렇게 시간 낭비하면 안 되거든. 근데 장 의원은 시간 낭비를 안 하고 딱 그래도 할 얘기를 딱딱 하고 뭐 누굴 혼내고 그런 게 아니고. 그리고 이 말은 내가 꼭 이 시간에 전해주고 싶은데, 나도 강조를 한 거지만 본인도 그런 그 마음을 나한테 전했는데, 정치인은 내가 사람을 미워하는 사람은 정치를 하면 안 된다 내가 그랬거든. 저는 비판을 해도 미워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더라고. 그게 평소에 좀 드러나는 것 같아. 누굴 미워, 그러니까 증오하고, 응? 배제하고 저주하고 그런 말은 안 쓰잖아. 그건 좋은 점이지.
장혜영의 정치는 사랑의 정치다. 장혜영 의원의 그 망원동 사무실에 와 보시면 약간 특이한 게 걸려 있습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어떤 일이 있어도 사랑이 이긴다. 그런 닭살 돋는 구호가 붙어 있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게 장 의원의 매력입니다. 노회찬 전 대표는 훌륭한 지성, 그리고 김대중 전 대통령은 훌륭한 정책가. 근데 사랑의 정치가는 대한민국의 최초로 등장한 겁니다. 그래서 장 의원은 사람에 대한 용기 있는 사랑을 통해서 때로는 분노하고 때로는 기뻐하며 어떤 전환의 정치를 만들어갈 사람이다. 그래서 저는 장 의원은 사랑의 정치가이다. 이렇게 정의합니다.
장혜영의 정치는 의외로 모두를 위한 정치다. 장혜영의 정치가 일부 사람들에게만 좋은 정치라고 정말 많이 오해받는 것 같아요. 페미니즘, 그리고 일부 약자. 근데 저는 일부 약자라는 개념은 성립이 안 되는 것 같은 게, 장혜영 의원님 말씀하셨듯 미래는 결국 약자의 얼굴을 하고 올 수밖에 없다. 왜냐면 그게 약함 자체가 인간 모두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삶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장혜영의 정치로부터 혜택을 받지 않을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낮은 곳으로 모두에게 흐르는 정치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후위기는 곧 생명의 위기니까 이걸 완화하고 극복하는데 정말 정성을 다해야 돼요. 장혜영 의원이 그런 정치에 반드시 앞장을 서고 성심성의껏 이제 받침을 하라는 그런 믿음이 있는데, 내식으로 얘기하면 생명의 정치, 평화의 정치인데 요새 정치 용어로는 그게 녹색 정의란 말이에요. 정치는 기본적으로 지도자라 해야 됩니다. 지도자는 어디로 가자고 그러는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은 나는 우리나라에는 정치 지도자가 거의 없다고 보는데 뭘 주겠다고 그런다고 나눠주겠. 그러니까 지도자가 아니고 지금 다 나온 사람들이 배급자라고.
장 의원은 생명과 평화의 길을 가는 지도자가 되길 원해요.
장혜영 정치는 미래를 만드는 정치인 것 같아요. 지금 정치인들을 보면 국가나 아니면은 사회의 미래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떤 특정 사람을 추종하다가 그게 미래를 결정져 버리는 그런 식의 정치를 하고 있거든요. 심지어는 어떤 정책이나 그 입법을 하는 과정에서도 내가 이런 정책이나 이런 입법 발의를 하면 국민들이 나한테 표를 더 줄까 안 줄까? 또는 어떤 집단이 있는데 이 집단에 반대하는 정치를 하면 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정치를 하거든요. 장혜영 의원은 보면 볼수록 바람직한 한국 사회와 바람직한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야 될지, 그래서 환경 문제에 대해서도 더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행동하고, 소수자 문제에 대해서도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이렇게 하면서 한국 사회의 미래를 직접 만들어가는 그런 바람직한 정치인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